개금 사람이라면 한 번씩은 가봤을 가성비 분식집, 엄마 손맛 그대로 31년간 장사 중인 개금 엄마 손떡볶이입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12시부터 8시까지며 매주 일요일은 정기 휴무예요. 이곳은 내부에 먹고 갈 공간이 없어 바로 드시거나 포장해가는 분들이 많았어요. 늦은 오후 시간인데도 손님들로 북적했습니다.
떡볶이부터 시켜보자고.
가격도 저렴하지만 양이 말도 안 되게 많습니다. 1인분에 2,000원인 떡볶이를 주문했는데 보이시나요? 1인분 맞습니다. 빨간 쌀떡에 진한 고추장 양념이 아낌없이 들어갔으며 즉석에서 해주시는 떡볶이는 옛날 엄마 손맛 그 자체였어요. 갓 나온 고추 튀김도 집었습니다. 큼지막한 고추 튀김에 당면도 아낌없이 들어가 있었어요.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자랑했습니다. 입가심으로 컵빙수도 주문했어요. 시원한 빙수는 떡볶이의 매운맛을 중화하면서 단짠단짠의 정석이었어요. 미친 가성비와 엄마 손맛이 느껴지는 노포 맛집 개금 엄마 손떡볶이. 가던가 말던가 알아서 하세요.